한번 외쳐봅시다. 신앙생활은 레크레카다. 신앙생활은 레크레카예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다시 개혁해야 하는 거, 말씀의 개혁, 예배의 개혁, 사역의 개혁이라고 말씀드렸어요. 근데 개혁이라는 것은 무슨 뜻인가 하면 껍데기를 벗기다 이 뜻이에요. 혁신이라는 것은 가죽을 벗기다 이 뜻도 있어요. 그럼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데 개혁과 혁신을 해라 그래요. 개혁해야 된다. 그런데 개혁해야 된다 그러면서 말씀의 혁신이 일어나지가 않아요. 개혁이 일어나잖아요. 그럼 말씀의 껍데기를 벗겨야 되는 거예요. 포장되고 위장되고 우리가 만들었던 편집된 데서 벗겨내야 되고, 혁신은 가죽을 벗기는 아픔이 있어야지만 말씀이 회복되는 거예요, 여러분요. 오늘 신앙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요. 오늘 레크레카 하자 그랬어요. 무슨 뜻인가 하면은 말씀의 개혁이 일어나야 되고 예배의 개혁이 일어나야 되고, 우리가 전통적인 이 패턴에서, 예배 패턴에서 벗기는 일이 일어나야 돼요, 여러분요. 그래서 개혁하면은 벗겨내야 돼요. 파충류는 껍데기를 벗겨야 생명력이 있어요. 또 저 애벌레는 껍데기를 벗겨야지만 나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신앙생활에 단단하게 굳혀있는 이 고착되어 있는 이것을 벗겨내야지만 생명이 살아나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생활 오래 하다 보니까 굳어지고 덕지덕지 붙였어요. 이것을 벗겨내야 된다는 거예요. 이것이 개혁이에요, 여러분요. 설교의 개혁이 일어나야 되고 예배의 개혁이 일어나야 되고 특히 말씀의 개혁이 일어나야 돼요, 여러분요. 그분이 여겨야 돼. 충성되게 여겨야 되고 옳다고 여겨야 되고. 우리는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유일하게 우리에게 주신 것이 이거예요. 원천으로 돌아가라. 어떻게 해야 되느냐? 너는 가라요. 한번 너는 가라. 너는 여기 레크고 가라 레카예요. 그럼 레크 레카 이건 수동태예요, 여러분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아요메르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성도들은 뭐를 들어요? 하나님의 음성을 말씀으로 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신앙생활하면서도 설교를 듣는 게 아니라 하나님 말씀이 들려져야 돼요. 말씀하시되 들려졌는데 너는 가라 레크 레카 라는 거야. 그럼 레크 뭐예요? 자신을 지키는데 레카 끌고 가라는 거야. 신앙생활은 다른 사람들이 조언해 줄 수 있고 옆에서 조금 도와줄 수는 있어요. 그러나 신앙생활 자체는 누가 해야 돼요? 자유의지 여러분들이 레크 레카 네 스스로 끌고 가라는 거예요, 여러분요. 한번 신앙생활은 내 자신이 스스로 끌고 가라는 거예요. 끌고 가라는 거야. 레크 레카 하라는 거야. 너는 가라. 아브라함아 처음 부른 메시지가 그거야. 너는 가라는 거야. 네 스스로 끌고 가라는 거야. 그럼 여러분들은 장로고 권사고 목사고 다 신앙생활 해본 사람들이. 그러나 아브라함은 아무것도 한번 해본 적도 없어요. 대뜸 하시는 말씀이 아브라함아 불러갖고 하는 소리가 넌 레크 레카 해라. 네 스스로 말씀 붙들고 끌고 가라는 거야, 여러분요. 이것이 메시지가 돼야 돼. 그럼 우리는 이 시간에 그 메시지가 나한테 들어와야 돼.
어떤 상황 속에서도 옆에 사람이 누가 뭐라고 무슨 상황에 여건이 있을지라도 난 레크레카 해야 돼. 스스로 끌고 가야 돼. 나 시험 들었습니다. 나 힘듭니다. 하고 늘어져 있어요. 그럼 누가 해야 돼? 내 스스로 끌고 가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요. 내 스스로 끌고 가되 누구 의지해서? 하나님 의지해서 끌고 가야 돼. 아브라함에게 너는 한번 너는 내 고향과 제일 먼저 뭐랬냐? 레크레카 하라는데 뭐하냐면 고향과 네 땅에서 한번 해봐. 너희 땅에서 땅에서부터 나가라는 거예요, 여러분요. 땅이라는 것은 뭐예요? 내가 지금 있는 가장 편한 데서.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께서는 지금 현상, 아브라함이 있는 땅 보여 안 보여? 보이는 현상 세계예요. 그러나 아버지가 우리에게 주실 땅은 뭐예요? 보이지 않는 세계가 있는 거예요. 아브라함의 때는 가나안 땅이 있는지도 몰라요. 우리는 가나안 땅, 가나안 땅 하고 많은 경험을 했지만 아브라함은 처음 1세대야. 그러니까 너는 레크레카 해라. 네 신앙 네가 끌고 말씀 따라 가라 해놓으시고 제일 먼저가 너의 고향과 땅, 네 땅에서 나오라는 거야. 그럼 여기서 뭐가 돼야 돼요? 보이는 현상 세계에서 아버지가 바라보는 쪽으로 가는 얘기거든요. 우리가 원하는 땅과 아버지가 원하시는 땅은 같아 달라요. 다르다는 거야. 아브라함아, 레크레카, 네 신앙 네가 잘 이끌어가는데 그런데 너 보이는 그거가 아니라 내가 다시 내가 줄 땅이 있다는 거야. 한번 내가 보는 땅이 아니라 하나님의 땅을 기다리고 가는 거예요. 기다리고. 이것이 우리 믿음이에요, 여러분요. 우리가 늘 그렇잖아요. 우리는 이제 요만큼 아버지 뭘 주세요. 근데 지나보면 훨씬 큰 걸로 주시거든요. 아버지가 바라고 원하시는 건 우리에게 더 큰 거 주시기 원하지 요거 주는 거 아니거든요. 요만큼 기도했는데 훨씬 큰 거죠. 마찬가지 청년들도 마찬가지. 지금부터 기도하세요. 너희들이 있는 게 뭐가 있겠어. 우리는 젊음밖에 없잖아. 그럼 내 젊음 드리고 아버지가 주시는 아버지 땅을 받으라고요. 한번 내 거 아버지 드리고 아버지 땅 받자. 그거잖아요. 너 지금 너가 있는 이 땅 고향 저버리고 내가 뭐 줄게? 아버지가 지금 꾸는 비전의 땅 가나안 땅 있거든요. 아버지가 땅은 이 고향 땅 버리고 누가 아버지가 주시는 땅을 구하라는 거예요. 한번 해보세요. 내 땅은 두고 아버지가 주시는 땅을 구하자. 이게 아브라함의 준 명령이에요. 그러니까 너는 레크레카 신앙을 지켜 가되 아버지가 줄 걸 다 바라보고 하라는 거야. 우리는 뭐 보고 봐요? 현상 보고 가라고 그러다가 안 되면 둘러놓고 또 속상하면 누워버리고 그러잖아. 근데 아버지는 아브라함에게 제일 먼저 준 게 네 신앙 네가 말씀 따라 끌고 가라 명령이야. 누구도 안 도와준다는 거야. 신앙생활에 대해서는 아버지도 안 도와주신대요. 수동태예요. 그런데 뭐하냐? 고향을 떠나라는 거야. 그 다음에 뭐 친척은 뭐 혈육이에요. 혈육. 가장 가까운데. 여러분들 하나님 사랑한다면서 자녀보다 더 사랑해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친척. 왜? 친척은 그 당시는 고대 근동지방은 혈연 공동체잖아요. 공동체.
그러니까는 위협이 와도 같이 싸워야 돼. 김씨는 김씨끼리 똘똘 뭉쳐 살아야 되고 정씨는 정씨 똑바로 뭉쳐 살아야 돼. 또 사자나 뭐 곰이나 이런 짐승이 와도 이 마을에서 다 쳐부숴야 돼. 그러니까 이 공동체는 생명과 같은 거야. 근데 이것도 떠나라는 거야. 그러니까 왜 그러냐? 하나님보다 더 사랑할까 봐. 그럼 누가 더 해야 돼? 공동체보다 생명을 지켜주는 혈연 공동체보다 누굴 더 사랑하라? 하나님만 사랑하라는 거야. 아브라함 말도 안 돼요. 믿어져 안 믿어져요? 안 믿어져요. 무조건 하나님 말씀 듣고 끌고 가라고 하질 않나. 지금 고향을 떠나라고 네 땅 버리고 가나안 땅으로 가라 하질 않나. 또 뭐예요? 친척 공동체 떠나라 그러지 않나. 그 다음에 아버지 집을 떠나 시작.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내줄 땅으로 가라 그러잖아요. 그럼 여기서 너는 가라예요. 너는 가라. 레크레카 하는데 뭐를 했냐? 고향 친척 아버지 집을 떠나 어디로 가라는 거예요? 아버지가 보여줄 땅. 보여준 적이 있어 없어요? 없잖아요. 갈 바를 알지 못하고 순종하기만 하면 아버지가 원하시는 가나안 땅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럼 가나안 땅을 주신다는 것이 뭐냐? 신앙생활은 가나안 약속을 주시는데 삶의 영역으로 향하는 실제적인 삶을 살으라는 거예요. 한번 삶의 영역에서 실제적인 삶으로 옮겨가라는 거야. 그럼 예수를 믿는 순간부터 너는 이제 저 가나안 땅에서 저쪽에 저기 뭐야 고향 친척 아비 집을 떠나, 무슨 뭐냐면 옛 삶에서 새로운 삶으로 확 바뀌라는 거야. 한번 옛 삶에서 새로운 삶으로 확 바뀌자. 그러니까 내가 전환 유턴하는 거예요. 완전 돌이키라는 얘기가 이 얘기예요, 여러분요. 그러니까 돌이키는 순간부터는 어디에 익숙해야 돼요? 새로운 삶에 익숙해야 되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과 내가 익숙했던 내 땅, 고향, 친척, 아비집을 떠나라는 것은 싹 뭐 우리가 말하는 그런 현상적인 떠나는 것이 아니라 삶의 방향 전환에서 그 순간부터 가나안 땅, 아버지가 주신 약속의 땅을 차지할 수 있는 그런 백성으로 실제적으로 적용돼서 살으라는 거예요. 명령이에요, 여러분요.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이렇게 되면 돼요. 예수를 믿었잖아요. 이제는 실제적인 가나안 땅의 삶을 살아야 돼요. 오늘 돌이켜서 내가 보이지 않는 세계 찾아가야 돼. 아브라함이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다 했거든요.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다는 것은 아무것도 몰래 현상도 없어요. 그냥 간 거예요. 뭘로? 믿음으로 간 거예요. 이 믿음은 뭐예요? 비전을 주셨기 때문에 갈 바를 알지 못하지만 아버지께서 지시할 땅이라는 비전이 있기 때문에 간 거예요, 여러분요. 그럼 우리가 원천으로 돌아가는데 원천 속에서 뭐를 발견해야 돼요? 비전을 발견하고 거기를 향해서 가는 거예요, 여러분요. 그럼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이제 우리 8년 지나서 이제 9년째 되는데 우리가 우리 비전이 있었잖아요. 다시 개척 정신으로 돌아가서 다시 어떻게 돌이켜서 그 삶으로 저벅저벅 걸어가야 돼요. 다시 우리가 원천 아드폰트에서 들어가야 돼요.
창세기 22장에 돌아가셔서 다시 아버지가 원하시는 고향, 친척, 아비집을 떠나 방향전환해서 다시 삶으로 적용해서 실제적인 삶을 살으라는 거예요. 오늘 이런 역사가 일어나시기를 축원드려요. 아레츠예요. 그 땅이에요. 하나님은 정해진 땅이 있다는 거예요. 내게도 마찬가지, 여러분에게도 마찬가지고 아버지가 정해준 그 땅이 있는데 그 땅을 향해서 가라는 거예요. 그 각자에게 비전이 있어 없어요? 다 비전이 있잖아요. 그럼 여러분에게 주실 땅이 있단 말이야. 아버지 여러분의 몫이 있다는 거예요. 그럼 현상적으로 보이지 않지만 그것을 바라보고 가는 거예요. 뭘로? 믿음이라는 순종으로 달려가는 거예요. 한번 보이지 아니하고 갈 바를 알지 못하지만 순종이라는 믿음으로 달려가는 거예요. 그 땅 내 거 있단 말이야. 하 아레츠예요. 믿음으로 아버지가 정해주고 그 달려가는 거예요. 현상은 안 보이지만 아버지 말할 수 없이 큰 땅, 가나안 땅을 예비돼 있거든요. 그 땅 하 아레츠를 찾아서 달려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드려요. 그래서 우리가 그런데 그럼 아브라함이 어떻게 이렇게 보이지도 않았고 무조건 내 그래 가라. 네가 네 스스로 끌고 가라는 거야, 믿음 말씀을. 근데 왜 그랬느냐? 확실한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기 때문이에요. 확실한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기 때문이다. 여기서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의 말씀하시되 와요메로 여호와로 하나님 직접 말씀을 들었다는 거야. 그럼 오늘 밤에 기도할 때 뭐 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돼요. 오늘 말씀이 그냥 공중에 뜨여있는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 준 메시지가 나한테 들어와야 돼요. 나한테 들려져서 이 기도를 싹 들어와서 작동이 돼서 방향전환된 순간부터 말씀대로 살아야 돼요. 하나님은 스스로 거룩하셔요. 그러나 우리 인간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스스로 거룩할 수가 없으니까 스스로 구별될 때에 거룩이 나와요. 스스로 구별돼야 거룩성이 드러나는 거예요. 근데 할 거 다 하면 그 거룩성이 드러나 안 드러나? 그래서 구약의 율법을 주신 거예요. 왜? 이거 하지 말아라. 이거 하지 말아라. 신앙생활 이렇게 해야 된다. 왜? 구별시키시느라고. 구별할 때만이 하나님의 성품이 드러나기 때문에. 세상은 다 똑같고 예배 시간만 다르면 드러나 안 드러나? 안 드러나는. 하나님은 스스로 거룩을 드러내시는 분이지만 우리는 스스로 내가 구별하고 구별하고 말씀에 비쳤을 때 그때 거룩이 드러나는 거예요. 오늘 말씀 가운데 여러분의 삶이 드러나시길 바래요. 내가 너로 큰 민족, 큰 깐돌 꼬이라 그래. 깐돌 큰, 그러니까 우리 크다들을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라 수요가 탁월하게 많고 존귀하고 포괄적인 것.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이 너로 말미암아 될지라거든. 너로 말미암아 될지라거든. 그러니까 주어가 하나님인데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모든 구원 역사는 누구로 말미암아 이루어진다고? 꼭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루어지면 안 된다는 거야.
아니 이거 이해가 돼 안 돼요. 아브라함을 부르시니 너 때 너로 말미암아 너로 큰 민족 존귀하게 되고 위대하게 되고 탁월하게 되는 것이 누구로 말미암아? 아브라함을 통해서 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럼 여러분들 아까 내가 말 능하게 하신 이가 누구예요? 하나님이에요. 충성되게 여기신 분도 하나님이에요. 그러니까 큰 민족을 이루게 하실 분이 누구야? 하나님이 하시는데 반드시 너로 말미암아 너를 통해서 한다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역사가 일어나야 돼. 모든 구원 역사가. 그래서 내가 맨날 전도하라. 너로 말미암아, 네가 너로 말미암아 가능하다는 거야. 그 다음에 내게 복을 주어. 시작. 내게 복을 주어. 내게 복을 주어. 복을 주시는데 어떤 복이냐? 너로 말미암아 복을 주시는데 큰 민족 구원 역사가 이루고 너에게 복을 주어 물질적인 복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원문에 보면 그리고 내가 큰 민족을 이루었다. 그리고 내게 큰 복을 주었다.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내 이름을 창대케 하겠다. 명예까지 크게. 그리고 내가 복이 될지어다. 그랬어. 아무도. 그리고 너는 복이 될지라. 여기서 다 내가 큰 민족, 내가 복을 주어 내가 이름을 창대케 하다. 누가 주어예요? 여호와 하나님이 주어예요. 그럼 하나님이 큰 민족 만들고 복도 주시고 이름도 명예도 올려주시는데 너는 반대로 주어가 누구야? 아브라함이 되는데 아브라함아 너는 복이 될지라요. 너는 복이 될지라. 그러니까 주어가 바뀌었어요. 하나님이 다 해주시는데 너는 복이 될지어다. 축복하는 자가 되라는 거예요. 축복. 아브라함이 축복하는 자. 한번 축복하는 자가 되자. 그러니까 우리 구원 백성 자체가 축복하러 간 거예요. 오늘 내가 어떤 집사님이 내가 전화할 때 뭐 친구 만나러 가요. 근데 우리 친구 만나러 가는 것이 아니라 친구를 뭐 하러 가야 돼? 축복하러 가는 거예요. 내가 직장을 갔다 돈 벌러 가는 게 아니라 직장을 축복하러 가는 거예요. 내가 누굴 만나러 갔다 그 사람 축복하러 가는 거예요. 왜? 너는 복이 될지라. 뭐 너는 복이 될지라. 요거를 우리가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레크레카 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남을 축복하는 자가 될 때에 신앙을 끌고 갈 수 있다는 거예요. 한번 신앙을 끌고 나가기 위해서는 다른 사람을 축복하자. 이것이 메시지예요. 오늘 말씀. 오늘 이거대로 가시길 바래요. 친척, 고향, 아비집은 떠나야 될 거예요. 돌이켜서 방향 전환할 것이고 반대로 뭐야? 하나님께서 민족, 복, 창대케 하는 하나님이 주신다는 거예요. 근데 반드시 네가 할 것은 축복하는 자가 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원리를 아세요. 우리는 근데 축복하기보다는 더 미워하잖아요. 자꾸 사람 미워하고. 그건 누구예요? 아담의 죄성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하나님 창세기 12장에 원천에 돌아가는 것을 내가 몸에 익숙하게 인지가 돼야 돼요. 그래서 사람을 만나도 화가 나도 그 사람 축복하는 거예요. 한번 화가 나도 손해를 끼쳐도 그 사람을 축복하자. 왜? 너는 복이 축복한 자가 되려니까 복 바로 확실하잖아요. 축복하는 자가 되려는 거예요. 그러면 그 복이 그 사람이 안 받으면 여러분 돌려오거든요. 오늘 이 역사를 일으키는 여러분 되시길 바래요. 그런데 여기서 3절에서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그랬어요. 그럼 축복하는 복을 내렸다는 것은 아브라함이 한정된 복인데 아브라함 때문에 세상 모든 사람들이 복을 받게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이 누구 때문에 복을 받아야 돼? 아브라함 때문에. 그러니까 항상 아브라함 때문에. 그럼 쉽게 말해서 여러분들은 하나님 백성이니까 세상 사람이 여러분 때문에 복을 받아야 돼, 아니에요? 복을 받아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반드시 축복한 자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반대로 또 저주하는 자는 저주라는 두 단어가 있는데 칼랄과 아마르가 있어요. 칼랄이라는 단어는 사람들이 욕막하는 거. 막 아브라함을 막 욕했어. 그걸 칼랄. 아마르라는 단어는 하나님의 신적 권위로 저주하는 거예요. 무시무시한 거잖아요. 그냥 지옥 가게 만드는 거예요. 두 가지예요. 그런데 아브라함에게 막 욕을 하고 막 이렇게 여기서 보니까 상대에게 분별 없이 막 발설하는 말 이렇게 나와요. 근데 그 내려준 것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축복하는 자는 복수로 나왔는데 저주하는 자는 뭐예요? 단수로 나와요. 그럼 축복하는 자는 단수니까 누가 하시겠다는 얘기예요? 축복하는 자는 믿는 모두 우리가 다 할 수 있는 거지만 저주는 누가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 하신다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 백성들을 저 세상 사람들이 칼날 막 욕설을 퍼붓고 이러면 하나님께서 단수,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것을 징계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요. 한번 해보세요. 아브라함을 저주하는 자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징계하신다. 축복을 우리가 마음껏 해주는 게 우리가 해야 될 일이에요. 우리가 주어니까. 그런데 저주는 아브라함에게 나쁜 말을 하고 권위를 손상케 하면은 누가? 단수, 하나님이 아마르 하시겠다는 거야. 내가 저주한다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권세 아래 머물렀으니까 하나님 백성을 건드리면 돼, 안 돼요? 그래서 내가 여러분들 대단한 거예요, 여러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걸 기억하셔야 돼. 이게 여러분 자존감이 살아나야 돼요. 자꾸 작은 문제 때문에 주저앉는데 저 사람이 내 상대가 막 비방했어요. 그럼 내가 약해져요. 그럴 필요가 없어요. 왜? 너를 저주하는 자는 반드시 누가 아마르 하시겠다거든요. 왜? 하나님의 백성이니까. 아브라함의 권세가 있는 거예요. 사업하다 보면, 직장생활하다 보면 상대방이 나를 괴롭혀. 그럼 속으로 아마르 해버려. 한번 아마르 하자. 안 잊어버리겠죠, 그죠? 칼날. 저 사람이 나를 막 칼날, 막 욕설 퍼부대고, 막 안 좋은 소리를 해. 그럴 때는 하나님 아마르 해주세요. 해주실 거니까. 당당하게 하나님 하신대잖아요. 신적 권위로 신적 사법적인 절차에 따라서 행하심 이렇게 나와 있어요. 저주가. 그러니까 얼마나 대단한 존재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버지가 말씀하시는 대로 다른 사람 축복만 하면 돼, 우리는. 나머지는 누가 하셔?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아브라함을 건드리기만 하면 하나님이 아마로 하신다는 거예요. 마찬가지, 나 건드리기만 하면 누가? 하나님이 아마로 너 저주할 것이다. 그러니까 네 맘대로 해라. 나를 두면은 사회생활이 원만해 하는 거네. 원만하면 내가 눌릴 일이 없어요. 근데 우리는 상대방이 막 쪼아대면 다 그냥 다 쪼으면 당해. 당한 존재가 아니잖아요, 우리는. 아브라함이 당했으면 그 큰일 할 수 있어 없어요? 없잖아요. 누가 나를 막 공격을 해와도 나는 그냥 누구한테 맡기면 돼? 하나님 아마로 해주세요. 어? 왜 저주하신다 그랬으니까. 하나님 말씀은 1.1획도 변함이 없고 다 성취되잖아요. 하나님 말씀은 시작. 1.1획도 변함없이 반드시 성취된다. 아브라함은 그걸 믿었거든요. 음성을 들었거든요. 확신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그대로 되는 거예요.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본 적도 없고 그러지도 않아도 주시는 땅이 있을 거다 생각하고 그대로 순종해 갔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럴 때에 아버지께서 여러분이 주시는 복이 그 다음 절에 나와요. 여러분, 3절이 그거예요. 여러분, 3절이. 순종하는 자에게 주시는 복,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너를 축복하는 내가 복을 내리신다는 거야. 하나님께서 겹겹이 축복해 주시는 거야. 너를 축복해 주시니까 하나님도 복을 주신다는 거야. 거기다가 저주하면 내가 말해버린다는 거야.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해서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을 것이다. 모든 족속이 너로 인하여, 이거 인유라 그래. 인유 백하라 그래요. 너로 말미암아 너 안에서 복을 받는다는 거야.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누구 안에서? 아브라함 안에서. 아브라함의 씨가 누구요? 이삭이에요. 이삭은 누구의 예표예요? 예수님의 예표니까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으로 인하여 복을 받는다는 거예요. 그럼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다 누구 복을 받아야 돼? 예수님으로 인하여. 왜? 이 땅에 오셔서 사망 권세 다 이기시고 부활 승천하셨어요. 가셔서 성부 아버지 위에 섰을 때에 하나님 위임해 주셨잖아요. 하늘과 땅의 권세를 누구에게? 예수님에게 위임하셨으니까 모든 땅에 있는 권세가 다 예수님 안에 있거든요. 그러니까 안 믿는 사람들은 예수님의 권세가 없기 때문에 통치하는 능력이 나가 안 나가? 안 나가요, 여러분요. 그러니까 요 아브라함의 준 메시지가 여러분 메시지가 돼야 되고, 여러분 믿지 않는 저들에게 이걸 전해줘야 돼요. 그래서 너는 복이 될지어다 그랬으니까 여러분들 그분들에게 전해서 그분들이 예수님의 통치권 안으로 들어오게 하는 것, 이것이 전도예요. 한번 해봅시다. 믿지 않는 저들을 예수님 안으로 들어오게 하는 이것이 전도예요. 전도되니까 뭐 엄청나게 무서운 것 같고 어렵다 했는데 아니에요. 그들이 예수 안으로 들어오게끔.
하나님 통치 안으로 들어오게끔. 그래서 여러분을 인하여 예수 안으로 들어오게 하는 거 베카예요. 베카. 한번 베카 해보세요. 베카. 인하여 in you, 그 안으로 들어오게 만드는 거. 예수 안에, 주 안에, 사도 바울의 서신은 다 그 하나님 안에, 예수 안에, 주 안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 in you, in you 계속 그래요. 왜? 그 안에서 통치가 나고 다스림이 나가요, 여러분요. 그러니까 안 믿는 사람은 통치와 권세가 나가 안 나가? 안 나가. 내가 내가 해다 푹 넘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 백성은 누구예요? 아무도 안 건드려요. 왜? 말씀을 딱 들어오니까. 두면 어떻게 해요? 상승작용이 일어나요. 마찬가지 여러분, 사단의 권세도 마찬가지. 여러분들이 한번 꼬리를 내리면 상승작용이 이기려고 덤벼도, 그러나 말씀의 권세를 딱 제압을 하면 스스로 쫙 내려가요. 이게 이제 세상 영적 원리예요. 오늘 아브라함에게 이 권세를 주신 거야. 아브라함아, 네가 내가 지시한 요 1, 2장만 하면 1, 2절만 하면 내가 3장의 축복을 주겠다 이거예요. 3절의 축복을. 그럼 여러분 3절의 축복을 받기 위해서는 아브라함 같이 보이지 않아요. 그냥 부른 거예요. 그러나 너는 가라 했어요. 너는 가라. 레크레카 하라. 한번 레크레카 하라. 신앙생활은 끌고 가는 거야. 누구도 안 도와줘요. 목사는 설교로 옆에서 그냥 조언해 줄 뿐이에요. 말씀 가르쳐 주는 거예요. 그 말씀 붙들고 내 스스로 싸워 나가는 거예요. 내가 권사가 되든 집사가 되든 문제가 없을 수 없어요. 심하게 공격이 오든 그 공격을 탁탁탁탁 자르면서 무기 있잖아요. 뭘로? 예수 이름 있잖아요. 말씀 있잖아요. 예수님의 권세 안으로 끌어들이세요. 문제를. 예수 안에 끌어들이면 누가 통치해요? 예수님의 권세와 능력으로 다스려지는 거예요. 그러면 사람을 관계도 그래. 저 사람 나하고 사이가 참 나빠. 나 괴롭혀. 그럼 뭐 하면 돼요? 기도 쫙 하고 말씀 보고 딱 서보세요. 그럼 그 사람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면, 덤비면 누가? 하나님이 그 사람을 어떻게 해요? 아마를 해버리신다는 거예요. 저주해버리신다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사람 만날 때도 당당해질 수가 있잖아요. 오늘 이 역사가 일어나시길 바래요. 또 특히 청년들은 자신감이 있어야 돼. 나 건드리면 하나님 아마로 할 거야. 한번 해봅시다. 저 명철이 한번 해봐. 나 건드리면 하나님께서 아마를 할 것이다. 하나님께서 신적인 권위로 신적인 법으로 처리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가 뭐래도 내가 누구 앞에 서기만 하면 아브라함 같이 말씀 앞에 딱 서세요. 말씀이 들려졌거든. 오늘 이 밤에 말씀이 들려지길 기도하시길 바래요. 하나님 내 귀에 말씀이 들려져서 아브라함에게 들은 와요메로 여호와의 음성이 내게 들려지게 해달라. 그래서 이 말씀하신 것처럼 명령하신 걸 받아들이는 아브라함 같은 축복이 임하시기를 축원드려요.